근데 좋은 제품을, 가성비 제품을 또 최근에 찾았어.
어디서요?
쿠팡이지. 짜잔.
어?
이거 알아?
어!
어? 너도 쓰는 거야?
알아요!
어떻게 하는데 이거?
어, 진짜 알아요?
써봤어?
진짜 알아요? 네.
써봤어?
네!
그래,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내가.
진짜 좋대요, 이게.
진짜 좋아. 그 다음에 요즘 또 유행이 어성초 성분이 유행이거든? 어성초 성분? 근데 이게 어성초 엑소좀이 들어가 있고 뭐 좋은 거 다 들어가 있어. 그 다음에 이게 열면은 이렇게 보면은 on off 돼 있어서 팍 돌려갖고 이렇게 짜면은 용액이 나오는 거야. 그럼 머리를 그냥 이렇게 해갖고 쓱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쓱. 그리고 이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조금 화해. 멘톨 성분이 있어가지고 화해지고, 그리고 이게 흡수 잘 되게 하려면 지금은 나는 마른 모발에 했잖아. 그냥 샤워하고 나서 쓱쓱 이렇게 하니까 편하더라고. 두피에는 우리가 아무것도 못 바르잖아 사실. 나 같은 경우에는 유통기한 임박 제품 이런 거 <laughs> 있으면 머리에 엑소좀 뭐 그런 거 하고 뭐 샤넬 주사도 하고 뭐 이제 그렇게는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관리하시려면 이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격이 싸. 그래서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해보니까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쉽게 그냥 쓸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기가 편해서 여러분께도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아니 근데 제 자동 디엠 왜 이렇게 막히는 거예요? <laughs> 한번 궁금하시면 자동 댓글.